네, 안녕하세요. 예, 그 인터뷰 TV 이제 오뚜기 3분 인터뷰 한여름 편 이제 2부가 시작됐는데, 이게 다시 한번 저희가 이제 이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릴게요. 이 3분 인터뷰에 대해서. 이 3분이라는 시간 타이머를 이제 영상 앞에다가 걸어놓기 때문에 이거는 뭐 편집을 할 수가 없어요. 이 3분의 내용이 스타트가 됐을 때는 편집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3분 동안 정말 이 출연자가 어떤 얘기를 하고 어떤 실수를 했건 어떤 상황이든 다 담습니다. 이건 절대 편집이 들어가지 않는 내용이에요. 3분 안은 스타트가 됐을 때부터 이거를 좀 정확하게 좀 알아주시면 보는 재미가 좀 있을 겁니다.
네.
그리고 사실 뭐 전편 이제 뭐 1부에서 지금 뭐 한여름의 음악 얘기도 하고 그랬는데 뭐 쉽진 않았어요. 예, 사실 오늘 굉장히 또 신인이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오늘은 진짜로 그 한여름의 미모를 좀 보는 시간으로, 예, 좀 어떠세요?
내 땅에 에디.
좀 많이
미모를 본다고요?
예?
제 미모를요?
예, 미모를. 예, 지금 또 뭐 난리 났잖아요. 지금 미모 때문에. 검색어 또 뭐 1위도 하고 막 그랬었으니까. <laughs> 그러니까 이런 게 좋아요.
아닙니다.
오늘은 신경 쓸 것도 없어. 그냥 한여름 자체가 나와서 한여름의 미모. 예, 이 제목도 한여름의 미모 뭐 이렇게 가야 되는 건가 뭐 그런데 하여튼 일단 시작을 하겠습니다. 일단 한여름의 개인 얘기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스타트 들어갑니다. 시작! 예, 뭐, 예, 한여름 씨 뭐 어떻게 가수 데뷔 과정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주세요.
시작! 네.
예.
데뷔 과정이라면은 그냥 간단하게 전국 노래자랑에 제가 출연을 했었는데 거기서 대표님을 만나게 돼서 대표님의 연락을 받고 네.
네. 충청도 또 홍성 출신이시잖아요.
네.
거기서 또 엄청 유명했다고 전 들었어요. 고등학교 시절서부터 뭐 어마어마하게 유명했다고, 홍성 뭐 일대에 있는 커피숍에서도 유명하고 막 그러셨다고 뭐.
미모로 유명하지 않아요?
예.
<laughs> 미모로, 미모로.
<laughs> 아, 뭐 홍성 시내 한번 딱 들어가면 정말 홍성 송혜교 떴다 막 이런 얘기 나오고 뭐 그렇다고 하던데, 저도 전에 들은 얘기가 있어요.
네, 그렇다더라고요.
근데 사실입니까 그거?
전 몰랐는데 주변에서 그러시더라고요.
예. 책임질 수 있어요 이런 말에? <laughs> 아니,
<laughs> 편집, 편집, 편집.
아니, 그래서 저는 그런 것 같아요. 이제 뭐 가요, 이제 가수 생활을 이제 시작을 하면서 좀 어때요?
네네.
좀 즐겁거나 애로사항 같은 거.
즐거운 거는 제가 좋아하는 노래를 하면서 직업을 가질 수 있는 거에 좋은 것 같고, 모든 게 근데 일단은 새로우니까 좀 어려운 것 같아요.
네.
모든 거에 다 적응을 해야 되는 기간이니까. 네, 그렇습니다.
근데 사실 제가 봤을 때는 예능감이 굉장히 뛰어나세요. 굉장히 귀엽고 좀 발랄하고 굉장히, 예, 말도 또 되게 잘하는 스타일인데 앞으로 좀 예능 감각을 좀 키우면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인데, 뭐 좀 출연하고 싶은 예능 같은 거 있으세요?
발랄한 것 같습니다. 네. 네. 출연하고 싶은 예능이야? 모든 거에.
모든 거에.
네.
조만간에 한여름 씨가 정말 예능 프로그램 하나에 출연을 하게 됩니다.
모든.
이 방송에서는 뭐 공개를 아직 안 하겠지만 앞으로 한여름 씨가 굉장히 잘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. 그래서 예능감이 좀 뛰어나신 분이고요.
네.
그럼 뭐 좀 어떠세요? 좀 앞으로 좀 목표 같은 거 좀 있으세요?
목표가 있다면, 목표가 있을까요?
그러니까 뭐 가요. 그쪽 가수적으로 가수 생활 하면서 뭐 목표는 몰라?
가수 쪽으로는 제가 또 <laughs> 저희가 또 트로트의 싱어송라이터가 되는 게 꿈이라서 열심히 작곡 공부랑 드럼이랑 뭐 피아노 이런저런 악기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.
<laughs> 예, 그러니까 예, 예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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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제 노래를 또 만들어서 제 노래가 또 국민송이 되게끔 할 수 있게끔 또 네, 노력하고 있습니다.
음. 지금 작곡 공부를 어디서 하고 있어요? 학교에서 하고 있어요? 어디서?
저희 회사에서 하고 있습니다.
회사에서 하고 있어요?
네.
와, 굉장히 또 똑똑하시고. 일단 뭐 그러면은 좀 라이벌, 앞으로 좀 내 라이벌이 되겠다. 트로트계.
라이벌이요?
예. 하나 뭐 꼽자면.
라이벌은 없습니다.
아, 있잖아요. 있지 뭐.
누굴 말씀하셔야 돼요?
뭐 H 있잖아요. H도 있고 뭐.
<laughs> 아, 홍진영 선배님이요?
예. 예, 뭐 H도 있고 뭐 그다음 J도 있고.
<laughs> 장윤정 선배님.
예, 뭐 솔직히.
제 라이벌이기보다는 그냥 선생님이죠.
근데 잡는다고 그랬잖아요.
우상.
아, 조만간에 잡는다고 그랬죠. 홍진영 내가 잡는다 뭐 이런 얘기 하신 거 아니에요?
네.
사실 아니에요?
<laughs> 언제요?
어, 아니 진짜로 아니 하신 거 같은데 좀 진짜?
언제요?
어?